Happy birthday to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Birthday to you.
오늘은 금발머리와 곰 세 마리, 보물상자 통통 세계 명작 동화, 한국가우스 세이펜 원작 영국 민담, 그림 이은영, 역금 꿈바라기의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일. 여러분, 저 생일이에요. 와, 생일 축하해주세요.
생일이군요. 아유, 꿈... Happy birthday to you.
응. <laughs>
오늘은 이, 어, 그 어린이 유치원 때 한 번씩은 다 읽어봤을 금발머리와 곰 세 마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한 집에 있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 엄마 곰, 작은 애기 곰이구나. 작은 곰이 아니라. 나야 나.
아빠 곰은 날씬해, 엄마 곰은 튼튼해.
에? 뭔 소리죠? <laughs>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통통해, 아기 곰은 작고 귀여워.
날씬해, 튼튼해.
으쓱 으쓱 잘한다. <laughs> 아, 아기 곰 날아가요. <laughs>
아기 곰을 등장시키겠습니다.
귀여운 아기 곰. 이거 나는 금발머리다. 어때? 금발머리. 반짝반짝. 짜잔. 우와, 꿀이에요. 맛있겠어요. 어, 여러분, 제가 오늘 좀 소품을 많이 준비했죠. <laughs>
숲속 오두막집에 곰 가족이 살고 있었어. 아빠 곰은 힘이 세고 무척 뚱뚱했지.
아빠 곰은 뚱뚱해,
뚱뚱했고, 엄마 곰은 요리를 잘하고 통통했지.
엄마 곰은 통통해,
그리고 아기 곰은 재롱을 잘 부리고 조그마했어.
아기 곰은 작고 귀여워. <laughs> 어, 꿀을, 뭐지?
지금도 꿀을 먹고 있네. 꿀을 바닥에 왜 흘리고 있지? 아깝게.
꿀이 너무 아까워요, 여러분.
그러던 어느 날 곰 가족이 산책을 나갔어.
느려 산책을 가자. 밥 먹기 전에 이렇게 산책을 해야 살이 찌지 않아. 음.
그런데 눈부신 금발머리 여자아이가 호기심에 곰 가족의 오두막집에 몰래 들어간 거야.
<laughs> 헐? 여기 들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는 걸 확대해보죠. 음, 잘 들어가고 있네요.
오, 내가 지금 들어가고 있다고. 하하하.
닮았네요.
<laughs> 금발머리라서. 그렇게 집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여러분. 와, 여기가 바로 집이군. 오.
곰 가족은 아무것도 모른 채 가버렸습니다. 놀러를.
오. 쭉.
여자아이는 오두막집을 여기저기 둘러보다가
이제 아이는. 오.
식탁 위에 놓인 죽 세 그릇을 보았어요.
죽 세 그릇. 와, 여러분 맛있어 보여요.
근데 죽을 떠놓고 갔군요.
암냠냠.
곰 가족이.
암냠냠. 아, 이거 너무 뜨거워.
아, 배고파. 그래도 먹어야지.
제일 큰 그릇에 담긴 죽은 너무 뜨거웠고 조그만 큰 그릇에 담긴 죽은 너무 차가웠어.
응. 이거 너무 뜨거워. 이거 너무 차가워.
하지만 작은 그릇에 담긴 죽은 알맞게 따뜻했지.
응. 이게 딱 맞네. 먹자.
여자아이는 작은 그릇에 담긴 죽을 홀랑 먹어버렸어.
너무 맛있어. 아, 물도 먹어야지.
홀랑!
물도 있네. 꿀꺽꿀꺽꿀꺽.
죽에 김가루를 뿌리고 먹어야 되는데. 음.
아, 그래야 맛있죠. <laughs>
배가 부른 여자아이는 거실에서 세 개의 의자를 보았어.
여자아이는 세 개의 의자.
제일 큰 의자는 너무 딱딱했고 조금 큰 의자는 의자가 안 보이는데요.
오. 응, 아, 딱딱해.
조금 큰 의자는 너무 푹시, 푹신했어.
응. 아이고, 너무 푹신해.
하지만 작은 의자는 아주 작은 의자는 아주 편했어.
작은 은하는. <laughs> 오, 여기 앉아야지. 허. 여기 앉아야겠다. 이압.
그런데 여자아이가 앉자 작은 의자는 와지끈 부서지고 말았어.
으악! 의자가 너무, 아니, 여자아이가 생각보다 무겁나 봐요.
어, 나도 나도 벽난로 있는 집에 살고 싶어요.
어, 벽난로. 응.
바닥에서 일어난 여자아이는 방으로 들어갔어.
결국 방으로 들어가야겠어.
방에는 세 개의 침대가 있었지.
세 개의 침대.
세 개의 침대를 보여줘야 하나요?
네. 제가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여러분, 여기 세 개의 침대가 있습니다. 아이고, 리모컨이. 리모컨이 치였다. 하하하. 음. 세 개의 침대. 어디 보자. 오, 이게 제일 큰 침대군. 너무 높아.
제일 큰 침대는 너무 크고 높아 불편했어.
아이, 아이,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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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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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조금 큰 침대도 마찬가지였어. 작은 침대는 여자아이에게 딱 맞았어.
오, 여기서 자야겠어.
그래서 작은 침대에 누워 쿨쿨 잠을 잤단다.
아, 너무, 너무 졸렸단 말이야. 쿨쿨쿨쿨. 쿨쿨쿨쿨.
그때 산책을 마친 곰 가족이 돌아와 죽을 먹으려고 식탁 앞에 앉았어.
음, 너무 진짜 재밌었어요. 응.
그런데 아기 곰이 죽그릇을 보고 울음을 터뜨리는 거야. 울음을 왜 터뜨렸니?
<laughs> 누가 내 죽을 다 먹었어. 아이고, 방금 무슨 일이 있었나요? 무슨 일이 생겼나요? 무슨 걱정 없나? 음.
죽을 다 먹어버렸군요.
누가 내 죽을 다 먹었어. 너무 슬퍼.
아기 곰은 망가진 자신의 의자도 보았어. 망가진 의자.
아이, 내 의자, 내 의자. 에이, 누가 내 의자 다 부숴버렸어.
누가?
<laughs> 나쁜 사람, 누가 그랬어. 이 의자 비싼 거야. <laughs> 저런 저런.
이상하다 이상해.
너무 이상해.
곰 세 마리는 집안을 둘레둘레 살펴보기로 했어.
누가 도둑이 들었어.
살금살금.
어디 보자. 여긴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어디 보자.
음, 여기도 아무도 없는, 설마 벽난로 아래 숨은 건 아니겠지?
어디 보자.
그건 아기들이 사면 되잖아.
드디어 발견했다.
음. 어, 이거 누구야? 또로롱.
그때 곰 세 마리는 방 안에 쿨쿨 자고 있는 여자아이를 발견했어.
이거 누구야? 왜? 누가 내 침대에서 자고 있어? 침대.
아기 곰이 여자아이를 보고 큰 소리로 외쳤지.
에...
숙박료도 내지 않고 남의 집에서 잠을 자다니.
음, 난 잔 것밖에 없단 말이야.
주거침입죄요.
<laughs> 주거침입 거기다가 기물파손죄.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저기 어, 기물파손에다가 저기 점유이탈물 횡령죄에다가 그 다음에 무전취식에다가 그 다음에
아!
깜짝 놀란 여자아이는 깜짝 놀랐지.
에, 잠깐만이나.
이렇게 깜짝 놀라.
도망가, 도망, 도망.
깜짝 놀란 여자아이는 벌떡 일어났어.
벌떡?
그리고는 아빠 곰과 엄마 곰, 아기 곰을 보고 허둥지둥 달아났어.
침대에 있다가 벌떡. 도망가! 딴딴따단 딴딴 따라라라란 딴딴딴딴딴 따라라라.
정신이 하나도 없구나. 네, 그 다음은 이곳의 하이라이트야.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지.
하이라이트.
기적의 순간이야, 도적의 순간이야.
도적이 가요. <laughs> 어서 쫓아가요, 어서! 어서, 어서, 어서!
곰 세 마리는 여자아이를 뒤쫓았지만 금발머리에 햇빛이 반사되자, 아이고, 아이고, 햇빛을 보고 해, 재채기까지 했군요.
<coughs> 에티.
아이고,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햇빛 알레르기.
아유, 너무 눈이 부셔 쫓아가지 못했어.
반짝반짝반짝. 아, 너무 눈부셔.
으아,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뭐지? 이거 머리카락 염색약 광고인가요?
자, 눈부셔하는 곰가족.
<laughs> 여러분, 머리를 이렇게 염색하면 엄청나게 눈, 눈이 부시답니다. 하하하하.
라푼젤.
사실 라푼젤이었.
<laughs>
<laughs> 너무 눈부셨다.
그래서 지구본을 타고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에? 그 뒤로 여자아이는 곰가족의 집에 다시 찾아오지 않았다는데요.
아유, 아버지는 오치 마시고 어머니도 오치 마시고.
어? 그러고 보니까 아빠 곰에게 이런 멋진 수염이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그 뒤로 여자아이는 곰 가족의 집에 다시는 찾아오지 않았단다.
음, 나는 공이나 가지고 놀자. 봐봐, 여기 지금 다 쉬고 있는데 나만 의자가 없어서 이렇게 땅바닥에 앉아있잖아. 우유유유.
아이들은 바닥에서 노는 걸 좋아하지 않니?
나는 안 좋아한단 말이야. <laughs> 네, 끝났다.
오늘 곰 가족과 이 이야기는 우리가 언젠가 한 번씩은 다 읽어본
어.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건 작가가 없네요. 영국 민담이었어.
작가가 네, 영국 민담이었군요.
아니면 영국이 이름이고 민담이 성?
아, 아닙니다.
음. <laughs> 저번에 이런, 이런 비슷한 게 있었던 것 같아.
그런 허무개그를 하지 마시고.
뭔지 모르겠어요. 음.
어쨌든 곰돌이 푸가 생각나는 금발머리와 곰 세 마리 가족의 이야기.
곰 세 마리 한 집에 없.
오늘 딸의 생일 때 happy birthday 날에 happy birthday
곰 세 마리 집에 금발머리가 있어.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유바!
안녕. 끝.